예수님의 생일은요, 온 세상 사람들이 기뻐할 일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. 온 세상이 기뻐해야 할 이 성탄절을 바로 앞두고 있는데 주님 기뻐하시는 일이 뭘까? 우리 생각해 보면서 내 생애의 가장 아름다운 성탄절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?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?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영생을 주셨고 구원을 주셨고 사랑을 주셨어요. 이게 성탄절이에요. 2024년도 성탄절이 주는 절기가 됐으면 좋겠어요. 사실 나누는 게 물질만 나누는 건 아니잖아요. 따뜻한 말도 나눌 수 있잖아요. 온유한 눈길도 나눌 수 있잖아요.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는 마음도 나눌 수 있잖아요. 서로 마음을 같이 해주고 아픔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것, 그것도 나눔인데, 우리는 언젠가부터 물질로만 환산을 하다 보니까 내 것을 주는 것이 아까운 것 같고 힘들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. 나눔이 왜 행복하냐면 내 것이 희생될 때 행복함이 오기 때문에 그래요. 성경적인 삶의 원리는 뭐냐 하면 십자가에다가 자기 자신을 못 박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갈 때 진정한 삶을 사는 것, 이게 행복이라는 거죠. 이게 성경적인 삶의 방법이라는 거죠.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. 빌립보서 2장에 하나님과 동등되시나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자기를 비워 오신 분이 예수님이에요. 왜 오셨느냐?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, 우리를 사랑해 주시기 위해서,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. 이게 성탄절이에요. 여러분, 이렇게 큰 의미를 담고 곧 성탄절을 맞이하게 되는데, 이 성탄절을 맞이하기 위해서 뭘 준비하셨습니까? 칸타타를 준비하셨다고요? 지인들에게 선물을 준비하셨다고요? 내가 원하는 것은 높은 종탑의 권위가 아니다. 내 속에 꼭 있어야 할 내면의 잔치는 어디 갔느냐? 내 안에 자유가 있느냐? 내 안에 평화가 있느냐? 내 안에 구원이 있느냐? 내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느냐? 그렇게 주님을 경배하라는 거예요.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섬기라는 거예요.
올 어려운 이 성탄절에 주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한 가지 일들을 행해보는 것 어떨까요? 말씀 마칩니다. 성탄이 누구에게 오는가? 2024년도 어려운 때지만 이번 성탄절이 내 생애에서 가장 아름다운 성탄절, 주님 기뻐하시는 한 가지 일을 행함으로 우리 성탄절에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